연습 문제 94회 보겠습니다. 예. Put 두는 거예요. 누군가의 대가리 아니 머리들을 함께 뭐 대가리나 머리나 그렇죠?
NG 아닙니까, NG?
그래서 대가리들을 함께 두면 우리가 머리를 모아보다. 그래서 to discuss, 토론하는 거죠.
네.
토론하는데 뭐를요? 어려운 문제를 함께 우리 좀 모아서 상의를 한번 해보자. 생각을 좀 모아보자라는 표현이 생각을 모아보자 라는 표현인데요.
연습장도 만들어 놨다네.
예, 거기 위 보겠습니다. 다음 분이에요.
저요? We must put our heads together and see if
C.
C.
C
쌍시옷.
C.
C C 아, 발음이 안 돼요.
C. <laughs> 예. 예.
See if we can come up with some new ideas.
예. 우리가 좀 생각을 좀 모아 봐야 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봐야 돼요. C 보다 if는요. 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come up with는 뒤에 아이디어 같은 게 나오면 생각을 떠올리다라는 표현이에요.
인지 아닌지.
음.
숙제입니다.
인지 아닌지.
I can't come up with anything 그러면요. 아, 도대체 아무 생각을 뭐라도 떠올릴 수가 없어라는 얘기예요.
아, 안 떨어져. 아,
I can't come up with anything. 예, 그래서 숙제예요.
Can come up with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음.
예.
그래서 새로운 좀 아이디어를 떠올려 보자라는 얘기입니다. 인지 아닌지 한번 보자. 떠올릴 수 있는지 없는지를요. 다음 분이요.
Come on, guys, put your hands together and figure something out.
Come on, guys. Come on은 뭐 제발 여러분들 좀 생각을 잘 한번 모아봐. 그리고 뭐예요? Figure out은
Put your
Figure out.
뭐죠? 궁리해내다, 궁리해내는 거.
알아내
예.
음.
그래서 뭔가를 좀 어떻게 좀 생각을 모아서 좀 생각 저렇게 뭔가를 궁리를 좀 해내봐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분이요.
Let's put our heads together for some better design idea.
예, 우리의 생각을 한번 모아보자. 뭘 위해서요? 더 나은 어떤 설계 개념들을 위해서 모아보자는 얘기입니다.
디자인.
그림을 한번 볼게요.
Design idea.
They've literally put their heads together라고 되어 있는데 literally는 뭐예요?
들어봐.
문자 네.
이건 글자 그대로예요. 글자 그대로.
음,
말 그대로 이제 보시다시피 이거는 머리를 진짜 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림으로 보여주는 거 상황을 얘기하는 거고요.
음.
예, 콩글리시 보겠습니다. 마가린이 아니고 measuring 이라고 했어요.
Measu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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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Measuring.
그래서 일본식 뭐 알아들을 수도 있죠.
마가린에도 알아듣던데요.
예. 그래서 margarine이고요.
어, 처음
Margarine.
막 이거 보여주면서 얘기한 거 아니야 혹시?
맞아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예, 일단요.
그거
margarine이 발음입니다. 다음 뭐 그 뭐야 단어 아는 거 발음하는 거는 또 첫 번째 문제고 다른 문제는 정확히 쓰는 거죠. Spread 다음 분 읽어보세요.
Spread margarine on the bread before you put ham and lettuce.
예, spread는 넓게 바르는 거죠.
Notice.
그렇죠? Margarine을 빵에다가 해라.
펴 발라라.
뭐 하기 전에요? 네가 햄과
아, 햄과
상추를
상추를 뭐
상추를
올리기 전에.
올리기 전에 놓기 전에 이렇게 바르라 라는 얘기입니다.
올리기 전에.
왜 바른다 그러죠? 혹시 아세요?
그거 아니
그건 맛있으라고 말.
맛있어요. <laughs> 아, 물론 맛있으라고 바르기도 하겠지.
메저리를 바르면 그 수분 기 때문에.
이제 그 빵이 야채에
네,
눅눅해지는 걸, 아,
있는 그 수분을 빨아먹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바른대요.
네, 방지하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몰랐는데 요즘에 초등학교 실과 시간에 나온다는 거예요.
어,
음.
그런 것들이.
음,
그래갖고 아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그렇대요.
아, 진짜요?
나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한국에서요?
한국에서.
세상에 빵 발라 먹는 그거
근데 이제 그게 아, 물론 맛있어서 바르겠지.
별 내용 다 하네.
근데 그죠?
진짜 별게 없다.
그러니까 답이 뭐예요? 그러니까 빵에 한쪽 면에 빵을 아니, 한쪽 면에 빵의 한쪽 면에 마가린을 바르는 이유는 습기 흡수를 방지하기 위해서가 답인데 한쪽 면에 마가린을 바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발레 축축함을. 네.
실과 문제 나왔더니만 답이 양쪽 다 바르면 느끼하니까.
<laughs> 잘 되네.
<laughs>
델롬이다, 델롬이다.
아, 오케이, 알겠죠?
어, 오케이.
손에도 묻고 느끼하니까 한쪽 면에만.
<laughs>
그거 때, 아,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인터넷에 나온 건데.
애들 다 답이네.
똑똑하네.
델롬이다. 아.
<clears throat> 안 나와서. 그림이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뭐 초등학교 1, 2학년짜리 애들 국어 이제 시험. 근데 뭐예요? 거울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사슴이 이렇게 거울을 이렇게 <laughs> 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뭐를 집어넣어야 돼요? 이제 사슴이 거울을 봅니다.
거울을.
이렇게 넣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사슴이 미쳤나 봅니다. 이렇게.
근데 그것도 맞는 거 아니에요?
혹시 제정신이 아니지, 이게 미친 거지. 손 들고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아, 그게 있더라고요. 뭐 인터넷 자주 보시는 분들은 네. 나올 건데 뭐 그건 그렇고요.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 메저리는 뭘로 만드는 거예요?
예. 아니 볼게요. 매저린. 좀 이따가 아, 이제 매저린을 뭘로 만들어를 뭐라 그래요?
How
뭐 너가 만든다 그러면 how do you make
How
Make you for
뭐 something, 어떻게 만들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어떤 재료로 margarine을 만들어집니까?
what kind of
예.
what is made for
material?
Material은 뭐예요?
material은 종류
Material은 이런 뭐 눈에 보이는 물질 같은 거. 예.
어,
What sort of ingredients?
ingredients.
그렇죠?
아,
Do they use 해세요. They가 누군지 모르지만 do they use to make 뭐요? Margarine.
네, today,
예, 그렇죠. 그럼 뭐 what? 예, 그래서 뭐를 씁니까? 마저린 만드는데 뭐를 씁니까? 라는 얘기인데 좀 이따 일단 가고 예, 볼게요. 좀 이따 제가 설명하려고 그랬었어요. 그럼 다음 margarine 다음 분 읽어보세요.
어,
Margarine is healthier choice than butter for people with a high, 어?
버터.
Hi.
버터.
아니,
예, 읽으세요.
With a high cholesterol level.
콜레스테롤. Margarine은요, 건강한 뭐요? Choice, 선택인데 뭐보다요?
버터보다.
버터보다.
버터보다 사람들이 정도 추가.
누굴 위해서? 사람들인데 with는 정도 추가죠. 이제 콜레스테롤 레벨이 높으신 분들에게 이제 여기 호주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음,
이렇게 tick돼 있는 거 보셨어요 혹시요?
아,
음.
이렇게 빨간 걸로
네,
예,
Heart Foundation이라고 해갖고 이제 요게 이렇게 tick돼 있으면 좀 괜찮다란 얘기예요. 그런 게 있는데 밑에 그림 보시면 This type of margarine is called stick margarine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막대기처럼 생긴 거.
네.
음,
마저린 중에 이렇게 빵 발라놓은 게 있고
이렇게 불판에다가,
예,
이렇게 길쭉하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뭔가 하면은 저거예요.
예, 예,
그 trans fat이에요. 우리가 흔히 얘기한 trans fat인데 이제 그 saturated fat이라 그러면 말 나온 김에 saturated fat is basically animal fat. Animal fat 동물성 지방이고 trans fat is a man-made fat.
아,
사람이 만든 거예요. Trans가 무슨 뜻이 있어요?
변환해서,
Change의 뜻이 있죠.
예, 예, 예.
Transformer 있잖아요. 사람이 만든 건데 이게 이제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그 trans fat이라고 몸에 안 좋은 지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인공적으로 만든 건데 이거를 먹으면 오히려 그 동물성 기름보다 더욱더 안 좋다고 합니다.
안 좋다.
근데 요게 더 맛있어요, 맛은. <laughs> 그렇죠? 뭔가 이렇게 인공적인 맛이 나는 것이 볶음밥을 이걸로 하면 예술이에요.
아, 그치.
예.
네, 네.
그렇죠?
음,
요 그냥 마저린보다 요게 더 맛있어요. 입맛에는. 싸요, 이게 또. 근데 이제 그 싼데 이제 이유가 있는 거지요.
그 사람들 다 사겠구나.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옛날에 그 뭐 in the 뭐야?
음,
In the early 90s when I was in the army, we happened to eat noodles, instant noodles from S Company. 예, every week.
음,
어딘지 얘기하지 마세요. 여기서 나온 라면을 군대에서 무지하게 먹었을 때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혹시 또 밖에서 뭐 그 조류 독감이 영어로 뭐죠?
아,
예.
뭐뭐 bird
Bird flu라고 bird flu. Bird flu가 유행을 하면 또 군대에서는 닭고기를 또 많이 먹게 돼요.
어,
네.
그렇죠? 아니까 뭐 싼 게 들어오니까.
해치워야 되니까.
예, 그랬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음,
this company were accused by a media report. They used oil, which was actually, yeah, was for the oil supposed to be used for some industrial purpose.
아, 음,
Industrial purpose가 뭐예요?
산업
공업용 목적으로 써야 되는 거를 they used that in oil to 뭐야?
목적으로.
저 인스턴트 noodle.
To make their instant noodle.
어,
Instant noodle 할 때 튀기잖아요.
네,
살짝.
예.
그거를 썼다 그래서 한번 난리가 나서 이 회사가 거의 휘청했지요.
네,
음,
근데 그게 이제 한국말로 공업용 우지를 썼다 그랬어요. 공업용 우지. 공업용 우지를 썼는데
소기름.
음,
이제 그 N 회사는 우리는 그걸 쓰지 않아서 이게 큰 어떤 그 계기가 됩니다. 한국 시장을 확 먹는 이게 되는데 N 회사는 뭘 써요?
어, 어, 그렇구나.
Palm oil을 써요. 팜유.
음,
팜유는 공업용 오일보다 몸에 더 안 좋습니다. 예, 그게요.
그래요?
차라리 건강엔 이게 차라리 낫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도 뭐니까 saturated fat.
네.
그래서 라면에 튀기는 거 보면 뭐예요? 다 팜유예요, 팜유. 왜 팜유를 튀길까요? 싸니까.
그렇지.
예. 근데 그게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건강한 라면 먹으면 한번 튀겨서 물 버리라 그러잖아요.
네, 예.
근데 그게 빠지면 또 맛이 안 나.
네, 맞아요.
그렇지.
예, 그렇죠. 그래서 그래요.
어.
저는 어느 회사라고 얘기하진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한번 끓이라는 거구나.
그래서 지금 밑에처럼 이게 stick margarine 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
발라 먹는 마저린은 버터보다 더 좋은 거예요?
그렇고요. 발라 먹는 거는 대부분 이제 식물성 오일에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 Heart tick 그거 한번 보시면 돼요.
하티,
Heart Foundation은 뭐 파운데이션 영어로 뭐예요?
긴, 재단?
재단, 재단. 어? 재단이라는 뜻이 있어요. 재단. 예. Cancer Foundation 그러면 암
파운데이션.
암,
재단, Children's Foundation 그러면 어린이 재단 그런 건데 Heart Foundation에서 이렇게 빨간 걸로 딱 이렇게 좀 진하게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암재단. 아, 틱 했어요?
그거는 이제 좀 괜찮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음.
그래서 네.
그러면 마가린만이 아니라 그 좀 tick된 물건들은 좀 괜찮다 뭐 그런 뜻인가요? 공통으로?
버터는 이게 안 돼 있어요. 동물성 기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 콜레스테롤에 문제 있는 분들은 버터를 먹으면 안 좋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더 안 좋은 거는 이제 라면이 최악인 거죠, 사실. 예.
난
음,
그래서 보겠습니다. Conjunction이요. 1번이요. 뭐 알면서도 뭐 너무 많이만 안 먹으면 일단 1번 다음 분이요.
먹지.
유아.
You are sick.
어우, 이번에 제대로 했어. sick.
You should have a good rest.
예, 당신은 가져야 합니다. a에 밑줄 그으세요.
뭐가요? 휴식 한 개. 그렇죠? 셀 수 있는 명사라는 얘기입니다. 지금요. 당신이 아프면, if,
If
If,
If,
아플 때,
when,
When,
when you
아플 때마다,
whenever,
whenever,
whenever, because,
아프기 때문에 지금 아파요. 그러면 because 나 since나
because, due,
since.
as you are
아픔으로 그래서 as 되겠죠.
as,
예.
sick, you should have a
네.
Before는 어때요?
rest.
혹시?
저게,
약간 어색한 거 같아요.
네? 왜 어색해요?
되는 거예요.
Before you get sick.
When you are
아프게 되기 전에 라고 해지요. 거기 나와 있습니다.
before you get sick.
중간에요. 쓸 거 없어요. 그 밑에 나와
Yes.
음, 음,
있습니다. 다음 분이요.
Let's play golf sometime next week. The weather's good offer.
골프 좀 치자라고 합니다. 다음 주, 그렇죠. 날씨가 화창하다면
좋아, 면,
If the
if.
if,
weather
그럼 화창할 때 치자.
When
when.
when the weather's good.
When도 됩니다. 골프 좀 치세요? 혹시 골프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 또 공교롭게도 아무도 안 계시네요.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이 시간에 골프장 가 계시죠, 그렇죠? 공부하러 안 오시고, <laughs> 그렇죠? 근데 뭐 골프를 개인적으로 저는 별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골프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골프 치는 가격이 굉장히 싸지요.
저렴한
예.
시골은, 네.
그렇게 싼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시골은 더 싸요.
아,
테니스보다 싸요.
오히려 볼링보다 싸대요.
<laughs> 네, 네,
볼링
예, 여기서 볼링보다.
네. 테니스보다,
볼링이 비싸죠. 볼링이 비싸요.
예, 볼링이 비싸요.
볼링 비싼 거예요.
네, 볼링은 여기 그 장치를 갖춰야 되기 때문에 이 나라가 널린 게 땅이다 보니까 시골은 더 싸요.
비싸. 예, 예. 그러니까.
테니스보다 싸요, 차라리.
아,
아, 그래요.
엄청 싼 거죠. 그래서 한국은 이제 골프라 그러면 정말 한국, 일본은 돈이 있어야지 치는 그런 스포츠인데 여기서는 뭐 워낙 싸니까 안 쳐요.
아, 예. 고급. 음.
<laughs> 워낙 싸니까. 재미가 없거든, 사실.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라 그래요? 제 아는 분들 보면 자신과의 싸움이래요. <laughs> 타수를 줄이는 자신과의 싸움. 근데 보통 스포츠는 어떻습니까? 한 공을 갖고 여러 명이서 달려들잖아요.
같이 예, 재밌지.
근데 이건 자기 공을 자기만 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회인 야구를 하는데 그것도 사회인 야구 공 하나 갖고 이제 서로 빨리 던지고 하잖아요.
음. 예, 예, 예.
근데 골프는 박진감은 좀 사실 좀 떨어지지요. 뭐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를 아니다 하다가 몰라서 그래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골프 연습장을 가지 않고 바로 필드로 나간 사람이에요. 네. 몇 번 안 나갔는데 바로 필드로 나갔어요. 나갔는데 공을 하숙집 아저씨한테 골프를, 애들이 골프장 가자는 거예요. language school 다니는데 싸니까 일본 애들이랑. 그래서 신기해서 가봤죠. 근데 그래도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 진짜 큰 거 1번이에요 그거? 그건 이제 드라이브 때릴 때 뻥 치는 거고 오케이.
딱 세 개 갖고 큰 거, 작은 거, 그 다음에 퍼팅하는 거. 예, 세 개만 딱 갖고 왔어요. 빌려가지고. 근데 이제 연습을 해야 되니까 할 수가 없으니까 집에다 컵 해놓고서 카페트에서 해봤죠. 오케이, 가자. 그래갖고 이제 제가 야구를 좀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야구를 물론 잘하는 사람은 야구를 못하는 사람에 비해서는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야구를 골프는 스윙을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이렇게. 야구는 어떻게 해요? 옆으로 하잖아요.
네.
근데 치니까 맞긴 맞아요. 야구 연습 치는데 이제 뭐가 난다 그래요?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이쪽으로 쫙. 어쨌든 간에 그린에 4번 만에 올렸어요. 그린에. 처음 나가서. 그 옆에 있던 애들이 깜짝 놀란 거야.
아,
<laughs> 이게 가능해? 예. 근데 이제 삑사리가 나죠, 그게. 그래서 몇 번 하다가, 아, 이게 오른쪽으로 휘는 거라는 감안해서 아예 이렇게 하고 빡 때리니까 <laughs> 몇 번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별로 재미가 없었습니다. 이제 뭐 골프라 그러면 그 학교에서 애들이 스포츠 하거든요. 각 학교마다 스포츠 day가 틀립니다. 스포츠 하는 모든 학생들이 무슨 요일 오후에는 다 스포츠를 해요.
음,
근데 이제 골프장하고 뭐 그게 따로따로 다 이제 한 곳에 몰리면 안 되잖아요. 학기별로 바뀌어요. 학년별로도 바뀌고 바뀌는데 저기 아미데일 같은 경우는 New England 대학의 이제 스포츠 시설이 워낙 잘 돼 있으니까 rock climbing도 있어요.
음.
수영도
아,
음,
있고 그 다음에 뭐 스쿼시, 테니스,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네.
스쿼시, 테니스, 뭐 배드민턴, 농구 뭐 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아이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그 중에 이제 그 골프도 있거든요.
진짜 많네.
애들이 재미없어요. 안 해요. 네. 농구 좋아하고 축구 좋아하고 테니스 좋아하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 대학 동기가 골프를 악착같이 좀 칠라 그러는 거예요. 뭐 별로 근데 걔도 재미없어요. 왜 치는데? 그랬더니 나중에 다 쓸 때가 있을 거다. <laughs> 그랬는데 그렇죠. 나중에 취업하면은 부장님들하고 쳐야 되니까. 예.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다음 분이에요. 3번이요.
Never ever lose
Lose
your passport. You will ruin
your holiday. 그죠?
your holiday.
Never ever 그러니까 절대로 절대로 잃어버리지 말아라.
Never ever.
당신의
패스포트를
패스포트를.
파스 통과하는 거죠. Port는요. 원래 port는 항구지요.
예.
한국.
그래서 공항이잖아요. 공항.
네.
통과하는 거를 여권을. 예, 답은요. 너는 망칠 거다. 당신의 휴가를.
그렇지 않으면, S.
예? 그렇지 않으면 or. 예, or.
어,
그러니까 그렇지 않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러니까 잃어버리게 되면 너는 아주 망칠 거다 라는 얘기인데요.
네.
Because는 어때요? Because를 쓰면 잃지 말아라.
왜냐하면 좀,
너가 휴가를 망칠 것이기 때문에.
더 괜찮지 않나?
밑에 네모칸에 봐보세요.
잃지 마세요. 너가 휴가를 망칠 것이기 때문에 if you do so.
아,
네가 그렇게 한다면 그 정도가 들어가야 자연스럽습니다. 사실요.
네.
지금 전치사, 접속사 칸에 접속사가 들어가니까 문법적으로는 전혀 틀린 게 없지요.
네.
예.
근데 이제 저희는 문법적인 것도 물론 보지만 예, 자연스러운 얘네들이 쓰는 문장을 써야 되잖아요.
예.
네. 다음 분이요. 4번.
Do you remember we met a party sometime last year? Yes, it was Stacy's birthday party.
예. 기억합니까? that 이하를요.
Remember that.
숙제겠죠? Remember that 주어 동사. 우리가 만난 거 파티에서 작년 언제쯤에 예, 스테이시의 생일 파티였답니다. 전치사입니다. 1번이요.
I have been living alone. Graduation.
나는 have en. 동사는 뭐죠? Have been living이지요.
예, 현재
현재 완료.
동사는 have en 나오지요.
완료 진행.
be하고 ing 나옵니다.
예.
나하고 alone 살았는데 졸업
Since
Since.
since 이래로 지요. 과거 시점이지요. Since graduation.
education.
영어 시제 중에 제일 많이 쓰이는 거가 굉장히 많이 쓰이는 것이 현재 완료 또는 뭐 과거, 그렇지요. 의외로 잘 안 쓰이는 게 현재형.
예.
그건 항상 그런 일이 반복되는 것만 쓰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근데 한국에서 비중을 똑같이 배우죠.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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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뭐가 문제가 많이 나와요? 뭐 잘 안 쓰지만 독특한 문제가 문제로 많이 나오잖아요.
현재 완료.
예.
그럼 이제 암암리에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가 보구나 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쓸데가 없어.
들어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왜 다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다음 분이요. 2번이요.
The service
서비스.
Service.
비스.
With office.
Service.
Korean Air has improved a lot the last few years.
2번 서비스인데요. 대한항공 요게 어떤 게 들어가세요?
Of.
The service of
In
이거 좀 독특한데 of 같잖아요, 일반적으로.
Of.
그렇죠?
예.
예. 근데 항공사기 때문에 on 들어갈게요.
아.
기내 서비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비행기 탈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비행기 on이라 그랬지요.
예.
그래서 대한항공의 그 서비스는 향상되어 왔습니다. 많이요. 뒤에 거는 지난 몇 년에 걸쳐서 그러면
걸쳐서 over.
service of Korean Air has improved a lot.
over 동안에 during 이나 for 몇 년 만에
living.
A lot.
만에 in도 됩니다. 예, 이거 할 때 제가 이제 할 말씀드릴 게 많이 좋아졌어요.
In the last
90년대 중반에 제가 태어나서 비행기,
over the last
예, when was your first air trip? 첫 번 몇 살일 때 비행기 처음 타보셨어요? 혹시?
When I 17?
17살, 13살.
13.
아, 세대 차이 난다. 그렇죠? 몇 살 때 혹시?
16?
16,
21?
21.
결혼해가지고 올 때.
그렇죠? 그때가 뭐 29, 네, 그렇죠?
<laughs> 29?
제 꼴찌는 안 했네요. 25살에 <laughs> 비행기를. 세대 차이가 좀 나죠. 25살에 탔는데 그 뉴질랜드 가는 비행기였어요. 그 뉴질랜드에서 남섬의 거기 제일 큰 도시 이름 뭐죠? 크라이스트처치.
예.
어.
되게 멀어요. 한 비행 시간만 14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밥 세 번 줘요. <laughs> 그렇죠? 세 번 주는데 저녁 먹고 뭐예요? 아침 주고 점심도 줘요. 오클랜드에서 한번 내려서. 근데 이제 처음 타는 잖아요, 비행기를.
음,
살짝 긴장을 한 거야. 저는 비행기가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어요. 완만하게. 근데 보니까 이렇게 45도로 쫙 올라가잖아요. 뒤에 밀면서 태연한 척. 옆에 고필이는 여기 뭐야 귀에 꽂고서 음악 듣고 이러고 있는데 괜찮을 거야. <laughs> 뒤에서 밀리는 그런 느낌. 그랬는데 그때만 해도 사실 이제 거의 20년 전이 되죠. 이제 17년 전, 17년 전, 16년 전인데 그냥 서비스가 그때랑 나중에 2000년 넘어서 그러니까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결정적인 계기가 언제였는가 하면은 한국에 이제 그 저기
월드컵 하고.
김대중 대통령하고 노무현 대통령 그 정권 들어섰을 때 있잖아요.
예.
그때의 공무원 서비스가 엄청 좋아졌어요. 아예 그 확 바뀌었어요. 어느 정도인가 하면은 90년도 후반에 시드니의 그 영사관이 영어로 뭐예요?
Embassy? Embassy?
Embassy는 대사관이고, 예, consulate, consulate이라 그러는데 시드니에
Consulate?
대사관?
영사관이 있어요. 거기에 뭐 있어서 연락을 하잖아요.
아, 있어요.
그럼 가관이에요. 가관. 정말로 완장의식이라 그러잖아요. 아, 자기가 대단하게 뭐 온 거 마냥. 내가 물론 외무부에 있는 영사들도 보면은 외국 완전 어깨 힘들어 거드름 피우는 애들 많아요. 근데 이제 그때 엄청 좋아졌어요. 근데 항공사도 그때 같이. 그러니까 물론 항공사는 그거보다 나았는데 그래서 가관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2000년 좀 지나서 시드니에 연락을 했는데 너무 반갑게 받아주는 거예요. <laughs> 이것들이 미쳤나 <laughs> 처음에는. 근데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거예요, 하여튼요. 그래서 그때 그래서 대한항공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 아, 근데 이제 그 승무원들을 영어로 뭐죠? 승무원들?
스튜어디스.
스튜어디스.
여자 승무원들은 스튜어디스고 남자 승무원은
Serious.
스튜어드예요, 스튜어드.
네.
어, 스튜어드.
스튜어드에 이제 princess처럼 ES가 들어가면 이제 여자가 되는 건데 flight attendant라 그러죠.
아,
합쳐서 attend가 뭐예요?
예, flight attendant.
관심을 가져주는 건데 ANT가 영어에서 ANT나 ENT가 들어가면 뭐뭐 하는 사람이지요. Flight attendant 공부하는 사람은 student 잖아요.
Student.
Study 플러스 ENT니까. 그래서 이제 flight attendant들이 이 가끔씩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 저번에 그 콧대 높은 여자 뭐라 그랬어요? 콧대 높은 남자나 여자?
코, 노, 예.
Snob라 그랬어요. Snob. Such a snob가 있어요. Snob가. 예. 이제 그 다는 아니죠. 예, 가끔씩 보면은 어떠냐? 대단하게 막 이렇게 이러고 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예, 그러고 다니는 애들이 있는데 진짜 누가 봐도 얼굴에 봐도 어떻게 저런 표정을 지으면서 손님을 서빙할 수 있을까? 그때 아마 아랍에미레이트 항공이었을 거예요. 근데 거기 한국인 승무원이 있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우리 비행기에 타진 않았는데, 예. 야, 그게 진짜 온몸에 저렇게 거만함을 풍기고 다닐 수 있는지 하여튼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 승무원들은 다들 친절한 것 같습니다. 다음 분이요. He's got. 예.
He's got a few problems. His income tax.
그가요, 문제가 있는데 약간의 문제가 있어요. Income tax는요. 소득세죠.
소득세.
소득세. 그렇죠. 소득세에
In
with.
with예요. Problem with something이에요.
problem with
음,
그래서 어디 어디에 문제가 있다. 독특한 경우에 독특하다기보다는 income 소득세 다른 답 with를 쓰면 income tax에 문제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income tax에 그 연결된 뭔가 문제가 있는 거고요. Because of나 due to도 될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다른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약간 느낌이.
아,
With를 쓰면 income tax에 문제가 있는 거고 이제 because of나 due to를 쓰면 income tax 때문에 다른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예.
전치사로 바뀌는 거예요. 그 느낌이. 41 아니 4번이요.
Walk the station and catch the train. The city center.
Walk 걸어라 역으로 walk to the station이죠.
To the station.
Station.
열차를 잡아라 시내로 가는 그러면요.
the train to
To,
to나 for 향하는 for가 향하다는 뜻이 있지요.
예, 예.
Leave for somewhere 그러면 이제 for도 되고요.
for the
시내로부터 오는 그래서 from도 됩니다.
From,
그러니까 for나 to나 from이고요. 다음 분이 5번.
Okay. This restaurant is very popular families, children.
예, 이 식당은 매우 인기가 있어요.
very popular
female.
and
답은요. And가 나오면 안 되고 전치사니까.
아무
누구누구의 인기가 있다 그래서 With를 쓰고요.
With, 어,
예. 또는 누구누구 사이에 인기가 있다 그래서 among을 씁니다.
be, 아, 어머,
Among. 가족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아요.
음,
그 children 앞에는요.
With.
또 with.
음,
정보 추가죠. 아이들이 있는.
아하, families.
예, 예, 예.
그죠? With가 두 번 들어가면 혹시 이것도 답이 아니, 함정이 아닐까? 함정이 아닙니다. 예, 그렇죠. 이게 예.
Families, families 이게 복수, family 복수.
네, 예. 가족들. 가족들인데 누가 딸린 가족들? 아이들이 딸린 가족들에게 인기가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이들이 딸린 음.
6 번이에요.
이 가족들이 그러니까 가족, 그러니까 뭐 엄마 아빠 이렇게 그런 가족 원래.
네. 아니, 그러니까 한 가족, 두 가족 있잖아요.
아, 그냥 아, 그 가족들만.
그 가족 한 덩어리, 한 덩어리, 여러 덩어리. 예. 가족 덩어리. 6번이요.
The match has been put off tomorrow bad weather.
예. The 경기는 has been put off가 동사예요.
예.
has en에 밑줄 그으면요. 현재 완료. 그다음 뭐가 남아요?
수동
be와
B와
수동태.
수동태가 남는 거예요. put off는 연기되다라는 얘기고요.
예, 예,
off 뭐예요? put. 뚝 띄어뒀다는 얘기예요.
예, 예.
원래 일정이 있다가 뚝 띄어둔 거예요. 그래서 따로 띄어둔 이제 연기되었다. 내일까지라 그래서 unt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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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morrow 날씨 때문에 because of 나 또는 due to
because of.
due to.
때문에입니다. 우리 아까 5번에 제가 보충 설명한 게 살짝 있는데 볼게요.
그래서
아까 그럼 애가 딸린 가족이 있을 거고, 그렇죠? 애가 없는 가족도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게 보면 5번 한번 봐보세요. 애가 없다는 의미로 families without children 이라고 표현하도 문법적으로는 전혀 이상이 없어요. 그렇지만 애 안 딸린 가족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커플들에게 인기가 많다 라고 하거든요.
음, 커플, 음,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 문법적으로 내가 이 표현을 썼다 그래서 영어권에서 자연스러운 표현은 아니라고. 문법적으로 맞는 표현을 썼다 그래서.
그렇죠.
음,
그렇죠? 이렇게 아무도 말 안 하니까.
음,
아니 뭐 굳이 이렇게 말을 해. 커플들한테 인기가 많다 그러면 되지. 이렇게 하니까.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제가 이제 이건 뭐 굳이 왜 써놨을까 한 줄. 근데 중요한 거예요. 그 깊은 뭐가 있는가 하면은 얘네들이 쓰는 표현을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음.
복습하시고요.